자, 봅시다. Fx가 이렇게 생겼는데요. 물음에 답하래요. 자, 직선 너랑 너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. 이거를 식으로 표현해보면요. 5x 더하기 k는 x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x 빼기 4다. 너의 실근이 몇 개라는 거야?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라는 거예요. 이때 k 값을 우리한테 물어봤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이런 거 풀 때 이 k만 빼고 나머지를 다 넘겨주죠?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너를 전개해 볼게요. 저 전개해 보시면은 자, 이렇게 돼서 x3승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4x가 있고요. 요거 넘겨주시면은 마이너스 5x가 되고 는 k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너 정리하면은 자, 이렇게 될 거고요. 결국에 너의 실근이 두 개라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너를 우리가 미분해보자. 미분. 자, 미분해보면은 3x제곱 마이너스 6x 빼기 9가 돼서요. 넌 3으로 묶으시면은 이렇게 나오고 x 플러스 1에 x 빼기 3 이렇게 구해볼 수가 있겠죠? 즉 x는 마이너스 1과 3에서 그 값을 갖게 될 거예요. 그럼 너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요. 자, x에다 3 넣으면 몇이냐? 마이너스 27 나오고요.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시면은 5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지는 3차 함수랑 y는 k가 근이 두 개여야 된대. 그럼 결국에 요런 식으로 그려지거나 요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는데 양수 k라고 했으니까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야 되고 이 y는 5가 되어야 교점이 두 개일 테니까 k 값도 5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? 네, 여기까지 할게요.